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네 가지의 밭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 번쯤 다 써봤을 거예요. 심는, 어, 콩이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뭐죠? 팥 난다. 네, 무엇, 무엇을 심으면 무엇을 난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 한 번쯤 써봤을 거예요. 어, 이게 어떤 사람의 교훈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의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이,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 육체에 위하여 심으면 그것이 썩어질 것이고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성령을 위해서 심으면 그것이 영원히 영생을 얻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는 대로 거두라, 거두라. 이것은 누군가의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거죠. 믿음 생활하면서 어, 참 힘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어, 어, 열매를 맺는 것이 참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맺는 것에 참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매를 맺지 못한 나무는 베어버리라 라고 말씀까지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씨앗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씨앗이 나의 노력이나 나의 또 가지고 있는 돈이나 명예로 갖고 명예를 가지고 씨앗을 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으로 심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말씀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때 말씀이 기, 기본이 되고 말씀이 시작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세 가지 덕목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고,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을 말씀, 얘기를 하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래서 어, 성경에 보면 제가 갖고 믿음장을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소망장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소망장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고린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장 안에 믿음에 대해 또 소망에 대해 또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삼 장도 믿음, 소망, 사랑장처럼 이것을 비유장이라고 얘기해요. 비유장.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이 총 오십팔 절로 되어 있습니다. 오십팔 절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무려 일곱 가지의 천국 비유가 있어요. 네 가지 밭의 비유, 네 가지 땅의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또 감추인 보화의 비유, 그물 비유, 이렇게 일곱 가지의 비유가 이 십삼 장에 들어있습니다. 다 천국 비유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을 비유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볼 말씀이 바로 네 가지 밭의 비유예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었어요. 네 가지의 밭. 우리가 다 소망하는 비옥한 땅, 그 밭을 여러분이 다 소망하고 있죠.
여러분이 오늘 이십삼 장에 좀 그 스토리를 보자면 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이 그날은 언제냐면 십이 장을 좀 봐야 되는데 십이 장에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말 못한, 말 못하는 자를 고쳐주시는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 기적을 행하시고 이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그 기적 계속 재촉하십니다. 그날 예수님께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셨어요. 바닷가에 앉으셔서 하신 일들이 뭐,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이 절에 보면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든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때에 이런 비유가 맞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지금으로 말하면 이렇게 연예인 같은 분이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많은 무리, 큰 무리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단 하나예요. 본인의 인기를 더 누리기 위해서 어, 노력하신 것이 아니라 천국 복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파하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바로 비유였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비유법을 사용하세요. 비유법이 무엇이냐면 독자가 잘 알지 못하는 것을 보다 쉽게 이해하거나 필자의 감정이나 기분을 독자에게 그대로 전달하기 위해 어떤 사물들, 어떤 사물들에 빗대어 표현하는 기법이에요. 조금 더 쉽게 천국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함으로 비유법을 사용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네 가지 밭의 비유입니다. 여기서 보면 씨를 뿌리는 자, 씨, 그리고 그 밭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씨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밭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씨를 뿌리는 자, 그리고 씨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할 수 없어요. 예수님은 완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하기 때문에 씨를 뿌리는 자에게 우리가 불평하거나 왜 이런 씨를 줬어요? 라고 그 씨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밭을 우리가 온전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 또 예수님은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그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밭이 어떤 밭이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밭을 기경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그 말씀의 밭이 정말 좋은 땅으로, 비옥한 땅으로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네 가지 밭을 볼 거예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첫 번째, 어, 길가와 같은 밭입니다. 길가와 같은 밭. 사 절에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법을 말씀하시고 뒤 십구 절부터 이것을 하나씩 풀어주세요. 십구 절에 이것을 어떻게 풀어주셨냐면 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라고 말해요.
이때에 어, 그 밭과 밭 사이에 길이 있었습니다. 우리 뭐 이렇게 표현은 맞는지 모르지만 논과 논 사이 그 길이 있잖아요. 콘크리트도 아니고 사람들이 밟았기 때문에 너무나 단단한 그 땅이에요. 그 땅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길가와 같은 밭이에요. 이 밭에 그 씨가 떨어지면은 스며들지 못하고 그 땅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 그, 그 씨가 땅 위에 있으면 새들이 나와서 뺏어 먹듯이 사탄이 그것을 뺏어 먹는 거예요. 이것을 풀어보자면 우리의 단단한 마음, 우리의 그 경험들이나 지식, 내가 이렇게 살아왔을 때 내 생각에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버려야 되는 것이 내 생각이 이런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 말씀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내가 경험해 봤는데 이 말씀을 이렇게 풀어야 돼. 우리가 그 마음, 그 단단해진 마음이 우리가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진화론을 믿는 과학자나 기적을 믿지 않는 또 다른 또 성경의 다른 이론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단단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떨어져도 그 말씀이 심겨지지 않고 스며들지 않고 그 단단한 밭 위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때 사탄이 그 말씀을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내 인생에 살았던 그 고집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단단한 마음을 우리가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들, 들면 들수록 믿음 생활하기 더 힘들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믿음을 받아들이기가 더 힘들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요. 왜냐하면 그 시-, 살아온 시간 동안에 내 마음이 너무 단단해진 거예요. 고정관념이 있고 나만의 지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에 그것이 내 마음에 스며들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의 씨앗을 받을 때 내 생각으로, 내 관, 내 관점으로 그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말씀을 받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길가와 같은 밭이 되지 않기 소망합니다. 고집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돌밭과 같은 밭입니다. 어, 그 이스라엘에 실제로 돌밭이 참 많다고 해요. 돌밭을 보면 그 약간의 흙이 있어서 그 씨앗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들어가지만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었, 없으므로 말랐고. 네, 그 길가와 다르게 씨앗이 스며들고 싹이 나오지만 그 돌밭 때문에 뿌리가 내리지 못하는 것. 그래서 해가 뜨면은 이 그 뿌리가 말라버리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풀어 말씀하셨냐면 이십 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돌밭 같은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말씀을 들을 때는 즉시 기쁨으로 받아요. 아멘 아멘 하면서 너무나 눈물도 흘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말씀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끝나고 문, 교회 문을 나가면 그 말씀을 잊어버리는 거죠. 잠깐 한순간만 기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돌밭 같은 마음은 해가 비춰졌을 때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해로 인해서 뿌리가 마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참 많이 합니다. 언제 많이 해요? 수련회 같은 데 가면, 집회 같은 데 가면, 부흥회 같은 거 하면 그 순간만은 정말 모든 걸 다 드리고 싶은 거예요. 모든 걸 정말 하나님 헌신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나 내 삶에 힘듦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냄비 신앙이라고 하잖아요. 뜨거워졌다가 갑자기 식어버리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됩니다. 좋은 일이 생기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정말 산을 옮길 만한 그 믿음을 가지고 헌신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열심히 섬겨요. 그런데 믿음 생활 열심히 했더니 고난이 오고 힘듦이 오고 아픔이 오니까 어떤 분이 그럴 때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거북이 목 같다고 얘기해요. 거북이 뭐 어떻게 해요? 이게 탁 건드리면 쏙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믿음 생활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거북이 목 나와 있는데 고난이 자기 머리를 살짝 딱 치니까 머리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도 없어지고 섬김의 자리도 없어지고 점점 더 어둠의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뿌리를 깊게 새겨야 돼요.
아멘.
뿌리를 깊이 박아서 흔들리지 않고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힘듦이 와도 넘어지지 않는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믿음 생활하면 고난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힘듦이 있어요. 기쁨도 있지만 그 안에 힘듦 가운데 그것을 이겨내 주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기쁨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한 선교사님께서 이제 오지로 그 선교지를 떠났습니다. 오지로 떠나서 열심히 선교하셨어요. 말씀의 씨앗도 뿌리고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일 년이 돼도 이 년이 돼도 어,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믿음 생활 이렇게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데 갑자기 집에 이제 막 그 어떤 사람이 와서 돌을 던져서 막 창문이 깨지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이제 선교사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나가라는 거예요. 자꾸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 나가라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고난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선교사님, 이제 여기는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반응도 없고 이제는 선교사님 집에 와서 이렇게 해코지 하잖아요. 선교사님, 이제 다른 곳으로 옮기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드디어 복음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그 사람들이 복음을 알고 이제 반응을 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복음의 씨앗이 이곳에 심겨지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쉽지 않은 고백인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고난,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 때로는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깊이 뿌리 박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한 가지 사진이 떠올랐어요.
우리가 나무를 볼 때 대부분 삼분의 일이 나무의 모습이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뿌리라고 얘기해요. 어떻게 보면 오른쪽에, 여러분이 볼 때 왼쪽이죠. 왼쪽의 나무가 참 무성해 보이지만 뿌리가 참 약해요. 그리고 반대로 옆에 있는 나무는 겉은 지금 볼 때는 비록, 나, 비록 나약해 보이지만 뿌리가 깊기 때문에 어, 바람이 불어도 풍랑이 와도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리 잎이 무성할지라도 뿌리가 너무나 약하면 바람이 불고 풍랑이 왔을 때 무너지게 돼요. 우리가 말씀을 받았을 때 잠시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깊이, 뿌리 깊은 영성, 여러분 많이 들어, 들어보셨죠? 뿌리 깊은 나무, 그래서 여러분의 영, 여러분의 영적인 나무가 뿌리 깊게 심겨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잠시의 기쁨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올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해가 내 뿌리를 썩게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해를 받아 그 뿌리가 점점 더 심겨지고 퍼져나가는 그런 여러분이 되길 소망해요.
아멘.
세 번째, 세 번째는 가시떨기와 같은 밭이에요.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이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풀어주세요? 이십이 절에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길가보다 돌밭보다 조금 더 나아요. 잘 자라고 있어요. 잘 자라고 있는데 가시떨기 때문에 더 이상 못 자라는 거예요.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것을 두 가지로 뭐라고 얘기해요? 염려와 재물이라고 얘기해요. 염려. 우리가 항상 걱정해요. 지금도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집에 뭐 이건 너무나도 뭐 많이 써봤지. 뭐 집에 가스불 끄고, 끄고 왔나. 뭐 지금 뭐 내, 내 자녀들 잘하고 있나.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어요. 일이, 일을 끝나고 왔는데도 회사 걱정을 하고, 잠자기 전에 내일 일어나지 않는, 않을, 않는 일까지도 생각하면서 우리는 염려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마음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라.
아멘.
그럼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의 마음, 우리 그 불안, 불안했던 마음, 우리가 그 염려했던 그 마음도 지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 염려하거나 이 말씀 가운데 걱정하지 않기 소망해요.
두 번째로 막고 있는 것이 재물이에요. 참 여러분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세속적인 부와 욕심과 명예가 우리가 말씀이 자라, 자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을 참 많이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부자 청년의 말씀 참 많이 알고 있죠. 예수님께 나와서 영원한 생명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율법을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부자 청년이 근데 예수님 이것도 지켰고 저것도 지켰고 다 지켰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소유를 팔아 나누어 주어라. 너가 갖고 있는 것이 너무 많은데 그것을 팔아서 나누어 주어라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청년이 얼굴에 슬픈 빛을 떠, 띠며 돌아갔다라고 해요. 잠시 없어질 그 재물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포기하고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살면서 참 그런 유혹을 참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나에게 부가 많아지면, 돈이 많아지면 이것을 처음에는 좋은 곳에 써야지. 하나님, 제가 저에게 어, 좋은 직장 또 좋은 어, 많은 재물을 주시면 제가 하나님 일에 쓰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만 정작 본인에게 오면 우리가 참 고민하고 그것을 어떻게 써야 될지 우리가 많이 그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저 청년 때 어, 주유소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주유소 알바를 했었는데 거기 이제 그 제가 있었던 곳에는 주유소 안에서 그 복권을 팔 수 있었어요. 근데 그 복권이 이제 여러분 복권 아시겠지만 복권은 잘 아시는 눈치인데, 네. 복권은 네, 이렇게 일주일 동안 이렇게 그 당첨이 당첨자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 발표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발표가 안 되면 그 돈이 이제 누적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국의 그 메가밀리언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것이 계속 누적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그 돈이 모였어요. 사람들이 와서 너무나 많은 복권을 사는 거예요. 그때 제가 마음속으로 너무나 부당한 거예요. 이 돈, 많은 돈을 모아가지고 한 사람에게 주는 게 너무나 마음이 그런 거죠. 이 돈을 모아서 아프리카나 정말 힘든 사람에 도움, 도우면 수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는데 이 돈이 정말 한 사람에게 가는 게 너무나도 부당하다고 여, 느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도 모르게 복권을 이렇게 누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복권을 저, 저 샀어요. 하나님 기도했어요. 그게 오천 원인데 하나님, 제가 복권을 사, 저에게 일 등 당첨, 당첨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천 원만 갖고 나머지는 제가 다 이렇게 사회에 하겠습니다. 말 기도를 했죠. 안, 안 됐겠죠? 그쵸? 됐으면 제가 여기 없겠죠? 네. 하나님이 제 마음 아셨던 것 같아요. 그 돈을 받았을 때 제가 그것을 다른 곳에 사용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뭐 아셨던 거 안 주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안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에게 풍요롭게 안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말씀에 나와 있어요. 모르셨죠? 신명기 한번 볼게요. 신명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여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 풍부하게 될 때, 이 말이 뭐예요? 너가 소가 많고 양이 많고 지금 말하면 돈이 많아지고 뭐, 뭐 부동산이 뭐 이렇게 막 뛰고 막 이럴 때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걱정하세요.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가 이렇게 많은 걸 가지면 나를 잊어버릴까 봐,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봐 내가 적당히 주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욕심 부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의 돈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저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이 골드, 영어로 골드라고 하잖아요. 우리 금 참 좋아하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고 참 금 좋아하는데 이 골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스펠링 하나만 빼면 어떻게 되냐면 갓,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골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갓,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런 일이 없겠, 그런 일들이 뭐 없겠지만 누군가가 정말 수억의 돈을 준다고 하고 그 다음에 믿음을 선택하라고 했을 때 주저하지 않고 믿음을 선택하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염려와 또 부와 명예가 우리의 말씀의 씨앗이 자라는 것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럴 때 과감하게 그것을 가지치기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가 너무나도 바라는 땅이죠. 좋은 땅과 같은 밭이에요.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것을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어, 해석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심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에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 결실하는 자니라. 이 말씀이 심겨져서 싹이 나고 결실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조, 착하고 좋은 마음, 그리고 지키어, 그리고 인내. 착하고 좋은 마음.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착하고 좋은 마음이 무엇일까 고민 고민 해봤습니다. 묵상해봤습니다. 어, 제가 제 그 저희 사역자들을 방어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들, 듣는지 모르겠어요. 때로는 제가 정말 이런 말을 하면 제 얼굴에 침 뱉는 것도 있는데 제 전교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어, 제 전교회를 뭐라고, 제 전교회는 다 모르시기 때문에 네. 어, 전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수요예배가 있으면 수요예배 이제 그 말씀 누군지 이렇게 전주에 나오잖아요. 그럼 만약에 어떤 목사님 좀 말씀을 정말 열심히 준비하시는데 좀 그러면 그 수예배 인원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마음이 너무나 아팠어요. 사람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지 않게 소망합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가 나에게 맞지 않는 말씀이 올 수 있어요. 때로는 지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좋은 마음으로 정말 저기 앞에서 설교하는 자가 우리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어? 정말 내가 내 동생이라 생각하는, 저 우리 목사님 여러분 동생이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어, 마음을 받아들일 때, 마음을 열 때 정말 어, 여러분들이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어요.
아멘.
학창시절 많이 경험해봤잖아요. 좋아하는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 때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마음으로, 제 방어하는 것도, 사역자 방어하는 것도 있지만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이 말씀을 좀 받아들이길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말씀을 듣고 지키는 거예요. 듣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거예요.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들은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순종으로 여러분이 말씀이, 말씀이 살아있다. 이것은 여러분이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죽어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어도 아무것도 안 하면 그것이 말씀이 죽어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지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인내입니다. 인내. 근데 여기서 인내는 뭐냐면 고통과 고난 그런 인내보다는 제가 좀 찾아봤는데 어, 유지하는 거예요. 어, 영어로는 킵, 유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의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그런데 때로는 말씀이 어려워요. 그래서 뭐 성경 통독을 하다가 멈추기도 하고 말씀을 듣다가 지루해서 잠을 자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내하면서 들어야 돼요. 그것을 유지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이 말씀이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가야 돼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 이 세상에도 어, 그, 아, 예전에 말씀 그 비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비와이라는 친구가 한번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마약에 한번 그 연루된 거예요. 마약에. 비와이가 마약을 한다. 예, 여러분 비와이라는 청년 혹시 아십니까? 아, 래퍼인데요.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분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마약에 이렇게 연루되니까 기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 비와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아는 약은 신약과 구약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여러분, 말씀을 약으로 표현합니다. 근데 약으로 표현하는데 여러분 약을 먹으면 약을 먹었을 때 막 기분이 좋고 바로 반응하면은 그것이 마약이에요. 지금 뭐냐? 우리가 말씀 비타민을 먹고 무언가 먹잖아요. 그러면 서서히 그 약이 그 병이 낫고 또 서서히 건강해지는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바로 막 반응하면 너무나 좋죠. 때로는 그것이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이 필요할 때 그 말씀이 생각나요. 여러분이 정말 필요할 때 그 말씀이 나를 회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인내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소망이에요. 어, 네 가지의 밭에, 밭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그런데 고민해봤는데 좋은 땅, 우리가 너무나 바라고 있는 이 좋은 땅은 처음부터 좋은 땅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길 지나가 우리 그 저기 사무실 앞에도 밭이 있는데 처음부터 저 밭이 좋은 땅이 아니었어요. 다 갈아엎어요. 기경을 해요. 다 그래서 그 밭을 좋게 만드는 거예요. 호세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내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해요.
아멘.
우리가 늘 좋은 마음으로 좋은 땅으로 말씀을 받고 싶지만 때로는 우리가 어, 길가와 같은 밭, 돌밭과 같은 밭, 가시밭과 같은 그 밭의 상태로 말씀을 받을 때가 참 많아요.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그 말씀 받을 때 내, 나의 단단한, 단단해진 그 마음을 여러분 기경하는 거, 갈아엎는 거예요. 그 단단했던 마음을 뭔가를 통해서 그 말씀의 씨앗이 심겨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돌밭 같은 마음이 있다면 그 돌을 빼내야 되죠. 가시와 같은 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씨앗이 있, 들어왔을 때 그 가지치기로 여러분이 가지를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좋은 땅에 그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길 소망해요. 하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항상 그렇지 못해요. 그렇지만 이 호세아 말처럼 우리가 매일 그 묵은 땅을 기경, 매일 땅을 그렇게 우리가 어, 갈아엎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나가는 말은, 나가는 말은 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십시오.
아멘.
우리만 말씀을 심고 우리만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 그 말씀의 씨앗을 심는 여러분 되길 소망해요. 사월 오일은 무슨 날이에요? 식목일이죠. 식목일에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나무를 심어요. 이것처럼 우리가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서 여러분의 마음, 그 말씀의 씨앗을 직장에, 또 가정에, 또 친구들에게 그 씨앗을 심겨주길 소망합니다. 심, 심겼을 때 결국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열매를 맺지 않았다고, 열매를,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고 여러분들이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씨앗을 그들에게 심겨주는 거예요. 어, 지금 그 셋째가 어, 산후 도우미 선생님과 같이 이제 지내고 있어요. 근데 저희 산후, 산후 도우미 선생님은 어, 둘째, 제가 하온이 때 같이 어, 하셨고 너무나 제가 너무나 저희와 그 잘해주셔가지고 부탁 부탁해서 이제 셋째까지 같이 이제 산후 도우미 선생님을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산후 도우미 선생님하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식사를 하다가 제가 여쭤봤어요. 어, 너무나도 잘하고 너무나도 좋은 선생님이어서 어, 컴플레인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혹시 그 컴플레인 받은, 받아본 적 있으세요? 라고 여쭤봤어요. 근데 뭐 여러 뭐 많이 안 받으셨는데 그 받았던 컴플레인 중에 이런 컴플레인이 있었대요. 예수님을 전하는. 어, 그 산모를 만났을 때 예수님을 전하니까 그 산모들이 그 회사에다가 컴플레인 한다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어, 하나님 예수님을 전해요. 근데 저는 그 사람들에게는 컴플레인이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것이 가장 좋은 평이 아닐까라는 생각해요. 사로돔 선생님께서 그곳에 가서 새로운 생명에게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는 거예요. 믿지, 믿건 믿지 않던 그 가정에 말씀의 씨앗을 심겨놓고 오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 친구분들에게, 여러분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씀의 씨앗을 심겨주길 소망합니다. 그 사람의 밭이 어떤 밭이든 상관없이 말씀의 씨앗을 그분들에게 심겨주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같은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 읽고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주는 씨앗은 세상의 씨앗과 전혀 다른 씨앗이에요. 잠시 있다가 사라진 씨가 아니라, 썩어질 씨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 항상 있는 그 말씀의 씨앗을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고 세상에 많이 심겨, 심, 심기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게요.